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진로직업교육과는 자율, 균형, 미래라는 큰 틀 안에서 세상과 학생을 잇고 학생들의 빛나는 미래를 학교 현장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학생의 미래를 살리기 위한 경기진로교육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일흔한 명의 신규 진로전담교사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세상과 학생을 잇는 중요한 다리가 되어 학생들의 미래를 밝혀줄 것이라 믿습니다. 진로 전담교사로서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첫 번째 역량은 바로 소통과 협동입니다. 학생들과 깊이 소통하고 동료 교사, 학부모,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학생들에게 최적의 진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의 선생님이 되고 싶으신가요? 학교 공동체에서 평화를 만들고 협력을 이끌어내는 피스메이커가 될 것인지, 아니면 때로는 문제를 제기하고 변화를 이끄는 트러블메이커가 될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의미의 트러블메이커겠죠. 우리는 해피 투게더, 즉 함께 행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진짜 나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멋진 학교 생활과 인싸가 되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쉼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진로아싸처럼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찾아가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균형감은 일과 삶의 조화 속에 행복한 진로 전담교사의 첫 발을 내딛게 합니다. 진로 전담교사에게 꼭 필요한 두 번째 역량은 법, 조례, 지침, 정책에 대한 이해입니다. 진로교육법은 이천십오 년에 제정된 이후 이천이십이 년 개정되었으며 진로교육 활성화 조례는 이천이십오 년에 개정되었습니다. 또한 배치 및 운영 지침은 이천이십 년에 마련되었고 이천이십육 경기교육 정책은 경기도교육청의 큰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제도적 기반을 정확히 아는 것이 여러분의 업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개정된 진로교육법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구조는 초중등학교에 진로전담교사를 두도록 명시하고 있으며 진로상담 시간이 수업 시간으로 인정됨을 규정합니다. 중등 진로전담교사 배치 및 운영 지침의 주요 내용입니다. 중등 진로전담교사는 진로진학상담부장으로서 학교 진로교육을 기획하고 운영하며 진로교육 수업을 지원합니다. 진로와 직업 과목 및 진로활동 수업은 주당 십 시간 이내, 학생 진로 상담은 주당 평균 팔 시간 이상으로 총 주당 평균 십팔 시간 내외의 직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경기교육은 자율, 균형, 미래라는 삼 대 정책 기조를 바탕으로 공교육을 확대하는 경기 미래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사 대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째, 학교의 자율과 책임으로 학생의 역량을 키우는 교육을, 둘째, 지역 협력으로 학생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교육을 제공합니다. 셋째, 시공간을 넘어 디지털 기반의 맞춤형 교육으로 배움을 확장하며, 넷째, 학교 중심의 공교육 확대를 지원하는 행정체계를 구축하여 학생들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진로 전담교사에게 꼭 필요한 세 번째 역량은 진로교육 환경 분석입니다. 여러분의 학교와 지역사회의 진로교육 환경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퀴즈 타임을 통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진로 상담실과 진로활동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시고 답을 찾아보세요. 두 번째 퀴즈입니다. 진로 상담실이 설치된 학교는 전체의 몇 퍼센트일까요? 일 번 구십삼 점 칠 퍼센트, 이 번 육십칠 점 오 퍼센트, 삼 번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사 번 이십칠 점 삼 퍼센트 중에 정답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 퀴즈입니다. 경기진로교육 온라인 플랫폼인 꿈잇다의 현재 회원가입자 수는 과연 몇 명일까요? 학생들의 미래를 잇는 이 플랫폼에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함께하고 있을까요? 마지막 네 번째 퀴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기 진로교육의 비전은 무엇일까요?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진로 전담교사에게 꼭 필요한 네 번째 역량은 경기 진로교육 정책 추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넥스트 드림 경기 진로교육 비전 선포식을 성황리에 개최하였습니다. 진로직업교육과는 세상과 학생을 잇다, 학생의 미래가 있다라는 비전 아래의 학생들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정책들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학생의 꿈이 미래가 되는 경기 진로교육을 위해 각 주체별 역할이 중요합니다. 학교는 학생 발달 단계별 맞춤형 진로 연계 교육을 운영하며 진로체험지원센터는 지역과 학교를 잇는 허브 역할을 합니다. 교육지원청은 지역 연계 진로체험 교육 활성화를 지원하고 진로전담교사 네트워크를 운영하며 도교육청은 진로교육 활성화 기반을 조성하고 정책 연구를 수행합니다. 다음은 시공간을 초월한 에이아이 기반 온라인 진로교육 꿈잇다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학생의 진로와 세상을 잇는 중요한 도구로 인공지능에 기반하여 학생 맞춤형 진로 진학 로드맵 설계를 지원합니다. 진로 적성 검사, 관심 대학 및 학과 탐색, 고교학점제 연계, 에이아이 모의 면접, 진로 체험, 관심 직업 탐색 등 학생의 진로 고민을 해결하고 로드맵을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학생의 다양한 진로 탐색을 지원하는 배움의 확장, 지역 연계 진로 체험 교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에 설치된 진로체험지원센터는 교육지원청과 지자체가 협력하여 운영되며 학교의 다양한 진로 체험 인프라를 체계적이고 안전하게 지원하는 허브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경기진로교육지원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역대 최대 규모인 백이십일 명으로 출범하였고 경기진로교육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경기진로 연계교육 장학 자료집과 지역 연계 진로체험 자료집 발간을 통해 현장을 지원하였습니다. 학교 진로 교육의 원동력은 바로 지역별 진로 전담교사 네트워크입니다. 스물다섯 개 교육지원청 주관으로 진로 전담교사 네트워크를 활성화하여 진로 연계 교육의 이해와 실습, 진로체험지원센터 연계, 꿈있다 사용자 연수, 그리고 자발적인 희망 연수 개설 등을 통해 학교 진로 교육 정보 공유와 전문성을 강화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경기 진로 교육의 다양한 활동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경기 진로 교육 활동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진로 전담교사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경기도교육청 진로직업교육과는 미래 교육의 중심에서 새로운 경기 교육을 만들어 나가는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